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백숙라멘. 면 만들기. 강력분 250g, 물 90g, 소금 3g 준비. 생면기계에 강력분과 소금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기계를 작동시키고 물을 천천히 부어주세요. 5분 후 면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면이 다 나왔으면 적당한 길이에서 잘라주세요. 만든 생면은 2인분입니다. 면끼리 서로 붙지 않게 밀가루를 약간 뿌리고 위생봉투에 담아 보관해주세요. 고명 준비. 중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 젖은 키친타올 위에 계란을 올리고 물 2분의 1컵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인덕션 10단 5분으로 설정해주세요. 5분 후 인덕션 7단 5분으로 설정해주세요. 5분 후 삶은 계란을 찬물에 담가 식혀주세요. 삶은 계란이 충분히 식었으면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대파 4분의 1개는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닭 한 마리, 마늘 10톨 준비. 닭은 날개 끝과 꼬리, 엉덩이 지방을 잘라내주세요. 웍에 준비한 닭과 마늘을 넣고 물 1500ml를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인덕션 11단 설정해서 끓여주세요. 모이스처 실이 생기면 인덕션 7단 40분으로 설정해주세요. 40분 후 조리가 끝나면 닭은 건져내주세요. 닭 육수에 후춧가루 약간, 소금 0.5 테이블스푼, 간장 1 테이블스푼을 넣고 인덕션 10단으로 설정해서 끓여주세요. 건져낸 닭은 한 김 식힌 후 뼈를 발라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준비한 생면을 넣고 4분 동안 삶아주세요. 삶은 면을 그릇에 옮겨 담고 닭고기와 고명을 올리고 육수를 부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